홍쇼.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역대 우리 인터뷰 나와주신 성우 중에서 가장 그 수줍어하고 <laughs>
아, 부끄러워서 참.
수줍고 앙증맞은 캐릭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네. <laughs>
앞으로 이제 인터뷰 시간에 이 Q&A 그 시간을 마련해서 우리 지미애 성우한테 궁금했던 점이나 이런 것들을 질문을 받아요.
네. 음.
근데 지금 또 수많은 댓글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확실해요. 수많은 댓글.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책 한 권이야, 책 한 권 보세요.
가벼운데요? <laughs>
<laughs> 헌터헌터의 키르아라는 캐릭터 어떠한 심정으로 연기를 하셨는지요? 개인적으로 키르아 연기를 아주 좋아하셨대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니, 키르아하고 그 키르아 캐릭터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도 많았었고, 예, 거기에 대해서 키르아를 내가 했으니까 이제 같이 사랑을 받는 거죠.
네네. 네. 음.
그래서 키르아 때문에 실은 사랑 많이 받았어요. 근데 키르아는 워낙이 그 암살자 집안에서 자라고, 그다음 암살도 잘하고, 뭐든지 잘하는데, 그래도 애의 마음이 이만큼은 있는 아이의 마음을 가진 암살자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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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내가 너무 해보고 싶은 캐릭터에 이거 하면서 아주 신났던, 예, 그런 캐릭터예요.
음. 음. 아. 하여튼 되게 욕심이 났던 그런 캐릭터였구나.
욕심이 막 났던.
맹진 씨, 자신이 애착이 가거나 힘들었던 작품이 있나요? 그리고 자신이 맡고 싶은 작품이나 역할이 있는지 여쭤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죠. 그러니까 애착이 가는 거는 포켓몬스터 이슬이에요.
음, 음, 음,
왜냐면 그걸로 더 확고하게, 그러니까 아멜리아로 알리고 이슬이로 조금 더 확고했던 것 같아.
음, 아,
예, 그래서 애착이 가거나 그러는 건 나한테 아, 고맙다, 이슬이.
음, 음,
예, 근데 힘들었던 작품은 아, 이거 하면서 힘들었어 이게 아니라 행복하게 힘들었던 건 키르아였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남자 캐릭터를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왔고 너무 잘하고 싶었고 막 이러니까 힘들기도 했고 열심히도 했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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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수연 씨, 지미애 성우님께서 2009 아기공룡 둘리의 박정자 씨를 맡으셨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초군자 아주머니를 통해서 어떤 인생의 동기를 얻으신 게 있나요?
저 이 캐릭터도 너무 사랑하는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애니메이션을 하면 아주 예쁘게 내거나 아니면 굵게 내거나 막 이래서 막 뒤집거나 이런 걸 하는데 이 박정자 씨는 밥 먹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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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래. 아니지. 뭐 이렇게 왜 약간 표정도 하나도 없는 그 캐릭터여서 아, 내가 이 캐릭터 자꾸 가야 되겠다. 막 이런 욕심을 냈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너무 재밌게 했던.
자, 이수진 씨, 지미애 성우님께서 많은 캐릭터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는데 지금 이 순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캐릭터의 명대사가 무엇일지 궁금하네요.
아, 어쨌든 이슬이가 저의 최애 작품이니까, 예, 이 토게피를 맨날 안고 다녀요.
음, 음.
그 포켓몬 토게피.
곧 그 생각나는 대사 있어요?
토게피한테 맨날 토게피, 토게피 지금이야!
음, 음.
막 이러면서 아니면 포켓몬스터 던지면서 하던 그런 대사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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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었고.
그 대사 기억난 거 있어요? 쫑아. 얼마 되게 편안하게 했을 거 아니야.
쫑아가
예, 예, 예.
예, 그냥 이렇게 쫑아도 눈이 이렇게 쌍꺼풀도 없이 왜 이렇게 생긴 그런 만화예요.
음, 음, 음,
걔가 짝사랑하던 남학생이 있었는데 영웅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영웅이를 늘 짝사랑하며 그 표정이 이렇게 반달 눈에 얇은 눈에, 예, 그게 좀 생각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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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대로 한번 좀 불러줘 보세요.
어색해.
<laughs>
거기다가 홍시호 씨 보고 부르려니까 더 안 나와요.
아니, 나보고 불러봐. 괜찮아.
아, 참, 영웅이어야지.
내가 영웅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영웅아, 뭐 이렇게. <laughs>
포켓몬스터나 헌터헌터 등 직접 더빙에 참여하시다가 마지막 화까지 못하고 조기 종영했을 때 그 느낌이 어떠셨나요?
포켓몬스터는 특히나 아까 최애 작품이니까 그걸 중간에 아무튼 그 시즌 2에서 못해서 실은 지금도 너무 아쉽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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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그 헌터헌터도 자막 방송이 됐어요. 나중에 후반은.
음,
그래가지고 키르아가 날 떠난 듯한 느낌?
음, 음.
그때도 약간 좀 허탈하더라고요.
아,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너무 내가 좋아했고 잘하고 싶었던 키르아였어서 아, 키르아가 꼭 날 버린 느낌?
어. <laughs> 소악마 연기, 작은 악마 연기를 엄청 잘하시는데, 어?
네. 제가
그게 정말 연기였던 건지 궁금하네요. 그 연기. <laughs> 음, 음,
소심한 만큼 이 안에는 뭔가 끓고 있는데 그걸 다 표출 못하는 거 있어요. 예. 근데 가끔 연기할 때 소리를 질러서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아주 간교하게 작전을 짜서 이렇게 쳐부순다거나, 주인공을 괴롭힌다거나 이럴 때 약간 희열 있어요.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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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작은 악마 같은 근성이 있네.
예. <laughs> 저 사랑합니다. 악마 역할.
네.
<laughs>
자, 성우화 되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이 있다면 어떤 건지. 네.
성우가 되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에스비에스의 그 <laughs> 오디션 보러 갔는데 나 이제 공중파 혹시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네, 예, 어, 야.
이런 느낌? 비디오 만화만 하고 MBC나 KBS에서 TV 틀면 나오는 만화는 못 해봤잖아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러다가 SBS에서 프리 성우들 다 와서 소리를 걸라는 거예요.
음, 음.
그 말에 어찌나 반갑든지.
더빙을 하면서 현타가 왔었던 순간. 이 현타가 이제 현실 자각 타임.
더빙을
음,
하면서는 모르겠고 만화 같은 거 할 때 가끔 너무 예쁘거나 <laughs> 오히려 너무 막 소녀스러운 역할을 하다가 중간에 한 편하고 두 편하고 우리 쉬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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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편 하면.
네, 그렇죠.
화장실 가서 거울 앞에 내 얼굴을 봤을 때 그 아까의 그 캐릭터의 여자와 내 얼굴과의 괴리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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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럴 때.
<laughs>
그럴 때, 그럴 때, 아, 뭐지?
이것도 뭐야? 이런 얘기는 또 처음 듣네. 같이 작업하면서 가장 케미가 잘 맞았던 동료 성우가 있다면 누구냐? 홍시호 말고.
<laughs> 지금은 없는데 김일 성우가 있어요.
<laughs>
이리가 그 더빙 말고 그 이리랑은 그런 프로를 많이 했었어요.
아, 예. 음.
그러니까 뭐 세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찍어오면 미니 다큐처럼 찍어온 걸 재밌게 나레이션하는 거 있어요.
음. 음. 나레이션.
여자 남.
음.
아, 그때 정말 내가 이리한테 느꼈던 거 정말 잘한다.
음.
이제 후배니까 아, 자식 진짜 맛깔스럽게 읽는다.
음. 음. 음.
막 이리가 이렇게 하면서 그 애드립을 막 아, 이거 뭡니까?
음.
어허! 막 이러면서 늘 때가 있어.
어, 음.
뭐 부기재들이 이렇게 떨어질 때 어어어 막 이런 걸 살짝 넣어주면 더 맛깔스러운데 그 읽으면서 그걸 살짝 보고 넣어주고 그걸 이리가 잘했어.
음. 음. 아, 순발력이 대단한 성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리랑 그 나레이션 그거 하면서 제가 많이 배운.
음. 음. 이 시점에 또 우리 김일 성우가 생각나는 그런 시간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자, 혹시 연기하신 캐릭터 중에 지미애 성우님과 가장 성격이 비슷한 역할이나 반대로 너무 갭이 있어서 연기하기 어려웠던 역할이 있었나요?
갭이 있어서 라기보다 다른 사람들은 그게 딱이라는데 웨딩 피치의 릴리가 아주 예쁘고 여성스러운 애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피치가 막 이렇게 씩씩하게 하면 알았어 이러고 쫓아가는 애인데 오히려 전 소심한데 그런 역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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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예쁘고 막 머리 길어갖고 왜 구둥신쯤 되고 왜 구둥신 우리 만화는 다 10등신도 있던데 얼굴 요만하고 다리는 막 길어갖고.
음, 음, 음. 부동실은 또 뭐야? 그렇긴 해. 이슬이 입장에서 지우와 웅이 중에 사귀고 싶은 캐릭터가 있나요? 사귀고 싶은 캐릭터?
지우 웅이?
음.
둘 다 아닌데요.
둘 다
<laughs> 아, 둘 다, 뭐 굳이 꼽자면 그래도 주인공이니까 지우?
둘 다 아니에요? 예. 예.
<laughs>
<laughs> 지미애 성우에게 있어 드래곤볼 부르마 캐릭터, 포켓몬스터 이슬이 캐릭터가 유명한데 혹시 대사를 기억하고 계시면 꼭 한번 듣고 싶습니다.
토게피, 너로 정했다! 괜찮아군. 이제 막 재밌어지려고 하는군. 게임이 말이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심판하겠다! 야! 아야, 아이고, 아파라.
지미애 성우가 만약에 성우 말고 이것도 해보고 싶은 게 있었다면 어떤 게 하고 싶었나?
제가 연극을 다시 한 몇 년 전에 이제 하면서 느꼈던 건데 제가 연극을 너무 사랑했었는데 저한테 성우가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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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알아요?
음, 음,
연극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러고 일어나고 <laughs> 커피잔을 놓는데 아, 이러고 나요.
음, 음, 왜? 왜?
우리가 왜 이렇게 더빙하면 그림에 맞춰서 리액션에 이렇게 호흡을 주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제가 연극에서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러고 안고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laughs>
예.
본인도 모르게.
예, 나도 모르게.
자, 우리는 챔피언으로 지미애 성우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작품이 기억나시는지.
아, 네.
어? 기억나요?
차 같은 걸로 경주하는 그런 경기예요. 근데 이게 막 엄청 왜 캐릭터로 애들한테 차가 막 팔리고 막 이래갖고 엄청 인기 있었던 만화거든요. 그래서 독고민이라고.
그래요?
예, 이것도 재밌게 했어요.
기억이 나시는구나.
네.
키르아하고 아멜리아 중에 어떤 캐릭터가 더 편했어요?
편하기는 아멜리아가 훨씬 편하죠.
아멜리아가 더 편했지.
제가 소리내기가 여자 아이가 더 편하니까. 예. 또 키르아는 애정을 갖고 열심히 해보고 싶었던 캐릭터.
포켓몬스터 초대 히로인 이슬이를 맡으셨는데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여주인공이 바뀌었습니다. 질투하지 않으셨는지요? 특히 노골적으로 지우에게 달라붙는 세레나에게 말이죠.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
<laughs> 아니요.
예.
뭐 캐릭터니까. 예, 예.
그래요.
원의 지우한텐 이슬이밖에 없습니다. 그걸로 만족합니다.
예, 여기 우리 로지 씨께서 부르마 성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해요.
<laughs> 아.
<laughs>
부르마성. 아, 근데 부르마를 기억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요. 이 부르마가 올해, 그러니까 드래곤볼이 지금 십몇 년째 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아니, 십몇 년도 더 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하여튼 참 오래됐죠.
네, 이 부르마도 1대, 2대, 3대가 이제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인생을 느끼죠.
<laughs> 인생을 느낀다.
<laughs> 네. 아,
연기하신 것 중 자신의 성격과 너무 안 맞아서 연기하시기 힘든 캐릭터가 있으셨는지?
너무 예뻐서 여리여리한 캐릭터는 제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사실 맞잖아요, 근데.
네, 오히려 저한테 그런 캐릭터를 무지 많이 주셨어요. 근데 오히려 그냥 확 내뱉고 아멜리아처럼 그런 캐릭터가 훨씬 더 하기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소리가 그렇게 안 이쁘다는 그렇게 여리여리한 구둥신에는 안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저한테 있나 봐요. 더 예쁘게 내야 될 것 같고 그런 거 있거든요.
성우님께서 맡은 캐릭터 중 가장 애정 있는 캐릭터는 헌터 헌터의 그거 아니에요?
예. 키르아 애정 열심히 하고 싶었던 캐릭터가 키르아고, 예, 그다음에 애정이 가는 캐릭터는 실은 하나 뽑기가 조금 그래요. 그러니까 쫑아는 사춘기에 쫑아 같은 캐릭터는 내가 너무 그 캐릭터 자체를 사랑하는 거고, 그다음에 뭐 이슬이는 나를 좀 그래도 이렇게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너무 재밌게 했어요. 그 멤버들이 너무 다 하나같이 정말 연기도 잘하고 뭐, 아, 걔는 그쪽에서는 하나 이렇게 할 정도의 그러니까 성우들이었어서 작업할 때 너무 행복했어요.
아, 지금 무슨 애니 얘기하는 거죠?
예. 지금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아,
예. 포켓몬스터의 이슬이. 저기요, 홍쇼죠, 이거.
아, 미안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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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헷갈렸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
예. 야, 이건 좋은.
음.
어린 남자 목소리와 어른 여자 목소리 중 더 연기하기 편한 게 뭔가요?
전 개인적으로 어른요.
그 다음에 둘이 너무 잘하셔서.
아, 정말 이렇게 좋은 질문을 올려주셨네요.
<laughs> 어떤 게 더 편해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어른 여자 목소리를 녹음할 기회가 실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제가 둘리같이 박정자 씨 그 엄마 그런 캐릭터를 너무 사랑하는 게 그냥 내 목소리, 내 나이에 맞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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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우리 지미애 씨 그 자연스러운 목소리를 낼 수 있으니까.
그렇죠. 얼마 전에 투니에서 아이엠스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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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서 켈리라고 여자 배우인 그 역, 그거 섭외가 왔었는데 제가 전화 받고 아, 뭐 이런 건데요.
음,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배우 지망생들 막 이러시는 거예요, PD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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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아, 근데 너무 죄송한데요. 제가 이제 10대 목소리를 내기에는 조금 그랬더니 아, 선생님 엄마세요.
음, 음,
그래요. <laughs>
<laughs>
정말 울고불고 울고불고.
어, 어, 음, 어.
그래서 아, 네. 당연히 해야죠, 엄마는. <laughs>
<laughs> 자, 우리 지미애님이 생각하시는 나에게 정말 찰떡이었던 캐릭터 top 3는 뭔가요?
란마 2분의 1 아주 옛날에 했던 게 있어요.
음, 음, 음.
아주 빠른 만화였었는데, 예, 예, 예.
란마 2분의 1? 네, 란마 2분의 1.
거기에서 맡았던 그 배역이랑, 그다음에 둘리의 박정자.
알아요. 음.
정말, 예, 예, 박정자 그 캐릭터는 정말 그냥 우리 엄마가 나한테 얘기하듯 그렇게 제가 한다고 생각하고 했거든요.
그래요? 의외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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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 안 들이고 했는데 기분 아주 좋게 녹음을 했어요.
음.
아멜리아. <laughs> 막하는 그러니까 약간 허당기도 있고 정의를 위해서는 막 다 불사르고 막 네.
아멜리아. 음, 그렇게 세 가지. 어. 자, 체포하겠어를 어릴 때 너무나도 재밌게 봐서 30이 넘은 지금까지도 지미애 성우님이 연기한 단순미라는 캐릭터 기억에 남아있는데 그 재미있던 에피소드 있어요? 그 체포하겠어를 더빙할 당시?
더빙할 당시 뭐 그렇게 다들 그냥 와서 조용히 녹음하고 가서 <laughs> 뭐 에피소드가 딱 있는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뭐 기라성 같은 성우들이랑 묻어서 하면 굉장히 편안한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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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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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왜 내가 이제 조금 이렇게 해도 다 이렇게 받쳐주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편안하게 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른 성우분들 작품 중에서 해보고 싶은 캐릭터가 있었나요?
딱히 그런 것보다 그 아까 말했던 우리나라 만화에 그러니까 약간 그 박정자 같은 캐릭터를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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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다시 오면 예, 더 구수하게 예, 더 좀 톤도 탁 다운시켜서 눌러서 좀
다시 오면? 아, 음, 음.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나이가 조금 더 들면 이제 할머니.
예. 어,
<laughs> 아, 농담이에요.
그냥 내도 할 수 있는.
맑은 목소리를 유지할 수 있는 지미애 성우의 관리 비결이 궁금해요.
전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실은 제가 먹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웬만하면 그냥 좋은 생각하고 네.
음. 목소리를 뭐 이렇게 특별히 관리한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관리하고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약간 타고난 거죠.
<laughs>
<laughs> 소리 좋다는 게 아니라 건강한 성대가 건강한 거지.
네. 그렇지, 그렇지. 성대가 건강한 거예요.
예, 맞아요.
연기 호흡이 잘 맞는 남자 성우, 아까 김일 성우, 여자 성우는 뭐 최덕희 성우, 또 우리 정미숙 성우, 또 누구 있어요?
네. 네. 덕희 연기를 좋아해요. 예. 미숙이도 있고 그다음에 이선주 성우.
음, 음.
에너자이저예요.
아, 우리 이선주 성우?
예.
예, 알아요, 알아요.
백만 스물돌이 에너지가 에너지.
에너지 넘치죠. 이선주 성우는 에너지가 남어.
남아요.
예, 남아요.
지금도 남아요.
음.
그래서 제가 부러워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네. <laughs> 더빙하실 때 무슨 뭐 철학이나 뭐 어떤 뭐 모토가 있으신가요? 어, 예, 예, 음, 음,
철학, 뭐 거창하게 철학까지는 아니어도 일단 나한테 캐릭터가 오면 네, 그 캐릭터를 누구보다 내가 잘 소화했다라고 얘기를 듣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많이 약간 캐릭터 연구를 많이 해요. 그리고 한마디를 할 때도 그 캐릭터에 맞게 혹시 끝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럴 때 캐릭터에 더 어울리는 게 뭘까?
음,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녹음은 해요.
음, 음, 네네네네.
근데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아까 이거 끝난 얘기죠? 남자 연기가 편하신가, 여자 연기가 편하신가? 예, 여자 연기가 편하죠, 아무래도.
여자 연기가 편하죠. 예, 그렇죠. 소리가 가늘어서 예.
음, 음. 자, 이렇게 많은 질문 중에서 몇 가지를 뽑아서 이렇게 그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성우 생활 하시면서 정말 누구한테 고맙다.
음.
정말 감사하고 싶다. 아, 감사를 드린다. 뭐 이런 분들 있으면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음,
성우 생활하면서 실은 제가 이렇게 아주 뭐 잘하는 유명한 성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늘 그 벌써 한 20년 넘게 <laughs> 제 곁에서 늘 막 응원해주고 미애님밖에 없어요라고 말해주는 그 팬클럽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진 않지. 유명하지. 네. 음. 이름이 뭐예요?
미애혁명이라고.
미의 혁명?
혁명. 예. 근데 진짜 그 친구들이
이 제목이 터프하다.
<laughs> 예.
그 친구들이 중학교, 고등학생도 있었고 이랬거든요.
예.
근데 지금 다 사회생활도 하고, 예, 뭐 경찰도 돼 있고 개인 사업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요. 음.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 세월이 있으니까.
음.
근데 지금도 그 친구들이 연락 오고 늘 이렇게 잘 계시냐고 생일 때도 챙겨주고 막 이렇게 해주는 게 내가 이들에게 정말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가끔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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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로.
음. 음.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우리 미애혁명, 그리고 특히 우리 방장 맡고 있는 주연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들 텐데 <laughs> 예, 너무 고맙고 또 늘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음. 네. 네네. 음. 네네네. 음. 음.
<laughs>
네. 자막에 이렇게 또 디테일하게 써드릴게.
아, 정말요?
<laughs>
주연이를 꼭 넣어줘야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얘기를 나눠봤는데 앞으로 계획이나 앞으로 또 활발한 활동 그리고 이제 연극 무대에서 정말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우리 지미애 씨가 못했던 거.
올해 맞아요.
네.
내년에는 꼭, 예, 다시 올려서 여러분한테 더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좀 알리면서, 예, 그렇게 세상 밖으로 나오렵니다.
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지미애 성우와 함께 질문에 답도 하고 그리고 소심한 지미애 씨를 통해서 지미애 씨의 또 다른 면모를 또 엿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홍쇼.